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23일 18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1번 뉴스, 대전원예농협, 농작물 생육환경 개선, 유기농업자재 공급. 대전원예농협이 농작물 생육환경 개선을 위해 친환경 고품질 농산물 생산을 지원하기 위해 아미노산제제와 칼슘제를 공급했다. 2번 뉴스, 빵지순례 열풍 불더니 12조, 빵빵한 결제. 1. 빵지순례 열풍으로 커피 베이커리 패스트푸드 업종의 카드 결제액이 10년 만에 2배로 증가하였다. 2. 밥 대신 빵을 주식으로 먹는 이들이 늘면서 외식업계의 주도 업종이 변화하고 있다. 3번 뉴스, 전북 시·군 절반 소멸 고위험. 고령화 늘고 청년은 떠난다. 전북 지역 내 절반의 시군이 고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어 소멸 위험이 심각한 상황이며, 지난 10년간 전북의 인구 성장률이 전국 평균보다 더 크게 감소했다. 4번 뉴스, 열린송현, DB형 퇴직연금, 1처럼 분산투자가 해답. 한국의 퇴직연금 적립금이 급증하고 있지만 대부분이 원리금 보장 상품에 편중되어 분산투자가 부족하고 수익률도 저조한 문제점이 있다. 일본처럼 기업자산운용위원회를 통한 분산투자와 체계적인 운용 프로세스 확립이 필요하다. 5번 뉴스, 전세 막히고 대출 묶이자 서울 월세가 치솟는다. 서울 아파트 월세가 통계 작성 이래 최고치인 146만원까지 오르며 월세 부담이 급증하고 있다. 정부의 강력한 규제로 인해 매매와 전세 선택지가 좁아지면서 월세 거래가 2배 가까이 늘어나는 등 전세의 월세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6번 뉴스, 커피빵 결제액 10년 새 80% 급증. 1. 젊은 층의 빵지순례 트렌드로 인해 커피 베이커리 업종의 매출 규모가 10년 만에 2배로 증가했다. 2. 외식산업에서 밥 대신 빵을 주식으로 먹는 이들이 늘면서 커피 베이커리 패스트푸드 업종이 주도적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7번 뉴스, 미 반도체 ETF 저가 매수 나선 개미들. 1. 한국 투자자들이 미국과 홍콩 증시에서 반도체 관련 레버리지 ETF를 적극 매집하고 있다.
2. 미국 시장에서는 3배 레버리지 ETF인 SOXL을, 홍콩 시장에서는 2배 레버리지 ETF인 XLECSOPHYNIX를 순매수했다. 8번 뉴스, 글로벌 테크 주 조정받자 샤오미 알리바바도 울상. 글로벌 주식시장에서 주요 기술주들이 조정을 받는 가운데 중국 기술주인 샤오미와 알리바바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샤오미는 최근 한 달 새 18.5% 하락했고 지난 9월 고점 대비 35.9%나 하락했으며 알리바바도 한 달 전보다 10.3% 내려앉았습니다. 9번 뉴스, 버핏 투자 효과, 알파벳, MS 제치고 시총 3위로. 버핏의 투자 효과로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가총액 3위에 올랐다. 알파벳은 차세대 AI 모델 제미나이 3가 시장에서 호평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해 시가총액 5천조 원을 돌파했다. 10번 뉴스, 빅쇼트 버리의 저주, 팰런티어 25% 급락. 마이클 버리가 팰런티어 주식 하락을 예측했고 이에 따라 그가 매수한 팰런티어 풋옵션 가치가 74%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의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지수가 반등에 실패하면서 버리의 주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 정책 뉴스입니다. 11번 뉴스, 겨울나기 동행 생명나눔 동참, LX 판토스, V데이로 ESG 경영 실천. LX 판토스가 V데이, 봉사의 날 행사를 진행하여 연탄 나누기, 어르신 겨울나기 등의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며 ESG 경영을 실천하고 있다. 12번 뉴스, 널뛰는 미 금리 전망, 인상 확률 2배 급등. 1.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 내부에서 추가 금리 인하를 둘러싼 의견 대립이 극심해지고 있다. 2. 12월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금리를 내릴 확률이 71%로 급증했으나 동결과 인하 간 의견 차이가 크게 벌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13번 뉴스, BS 한양, 서울 면목역 2에서 3구역 가로주택정비사업 수주. BS 한양이 서울 중랑구 면목역 2에서 3구역 가로주택정비사업의 시공사로 선정되었으며 이로써 면목역 모아타운 4개 구역 중 2개 구역의 시공권을 확보하게 되었다.
14번 뉴스. AI 버블 붕괴 대 숨고르기. 반도체 주 전망 엇갈려. 1. AI 버블 논란으로 코스피가 하락하고 있으며 AI 기업들의 투자 계획에 대한 수익성 우려와 통화정책 방향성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다. 2. 이번 주에는 MSCI rebalancing, 미국 GDP 발표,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회의 등의 주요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변동성이. 15번 뉴스. 금감원, MBK 중징계 사전통보. 금융감독원이 홈플러스 사태와 관련해 MBK 파트너스에 대해 직무정지를 포함한 중징계안을 사전 통보했다. 이는 기관 전용 사모펀드의 업무집행사원 GP에 대한 중징계가 처음 추진되는 사례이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